버퀴틀람 분양 넘버원
April and Brian Realty Group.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버퀴틀람의 더 시티 오브 로이드입니다. 건설사는 정말 스케일 크게 계획하고 실현하는 회사 쉐입이고요. 꼭 닮은 프로젝트로는 현재 어메이징 브렌트우드 몰이 있는데요. 그 어메이징 브렌트우드 몰을 짓는 회사입니다.
어, 그러면 그 어메이징 브렌트우드 몰처럼 더 시티 오브 로이드의 로이드 몰도 transforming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대형 쇼핑몰과 주거타워가 함께 단지 내에서 어우러지고 말 그대로 내 집 아래에 쇼핑몰이 이런 컨셉으로 집을 짓는데요. 지금 총 스무 개의 타워가 들어올 예정이고 사이즈는 이 버퀴틀람 내에서 가장 큰, 가장 큰 커뮤니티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뒤에 보이는 네 개의 타워가 그중 일부입니다.
빌딩은 타워 일, 이, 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타워 사는 렌탈 전용 빌딩입니다. 그리고 이만 이천 square feet에 삼 층 단독 amenity 빌딩이 있는데요. 거기 짐이 그렇게 좋다면서요.
네, 맞아요. 진짜 좋더라고요. 정말.
다른 짐을 가실 필요가 없으시대요.
네. 네네네. 그리고 타워 원, 투, 쓰리에는 one bedroom부터 three bedroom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여름쯤에 완공을 해서 저희의 많은 손님분들도 이미 입주하셔서 편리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고 계십니다.
네, 지금 타워 삼는 move-in ready 상태로 완공이 되어서 지금 판매 중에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새 집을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또 간혹 시간이 좀 필요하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또 꽤나 flexible하게 입주 시기를 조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현재 one bedroom은 육십만 불 중반, two bedroom은 팔십만 불 중반 정도에 판매 중인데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금액도 상당해서 아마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더 시티 오브 로이드에 대한 짧은 소개가 있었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에게 연락 주세요. 다음에 계속 이어갈게요.
버퀴틀람 분양 넘버원.
April and Brian Realty Group.